윤석열 후보는 집권하면 전 정권 적폐 청산을 할 것이냐는 질문에 할 거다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이에 청와대와 여당은 불쾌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집권하면 문재인 정부 적폐 수사를 할 것이냐는 질문에 윤석열 후보는 문재인 정권이 검찰을 이용해 많은 범죄를 저질러왔다며 상응하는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월성 원전, 울산 선거 개입 수사 등은 막고 야당 수사는 무리하게 진행시켰다는 비판입니다. 다만 대통령은 수사에 관여 않고 시스템에 따라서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재직 때에는 이 정부의 적폐를 있는데도 못 본 척 했다는 말인가? 아니면 없는 적폐를 기획사정으로 만들어내겠다는 것인가 대답해야 한다. 그리고 현 정부를 근거 없이 적폐 수사의 대상, 불법으로 몬 것에 대해 강력한 분노를 표하며 사과를 요구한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늘 법과 원칙에 따른 성역 없는 그 사정을 늘 강조해 오셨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과 저와 똑같은 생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 윤석열의 사전에 정치 보복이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나는 그건 당연하다고 봐요. 아니, 문재인 정권 자기들도 적폐청산 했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들어선 정권은 당연히 무슨 일부러 보복적으로 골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법적으로 다 드러난 부정과 비리 이런 것들이 이미 기소되어 있는 것도 많고 한데, 그러면 그거 청산해야지. 새로운 정권이 그럼 새로 드러난 권력형 부정과 비리를 그럼 그만두나요? 그걸 뭐 깊이 생각할 것도 없어. 그래, 죄 진 사람이나 겁나서 그럴지 모르지만은, 아니 죄 안 진 사람들이야 뭐 적폐 청산하든 뭘 청산하든 겁날 게 뭐 있어.
대한민국은 통합의 길로 가야 합니다. 타도와 배척, 갈등과 편가르기는 이제 끝내야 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통합은 적폐를 덮고 가는 봉합이 아닙니다. 적폐를 확실히 청산하면서 민주주의 틀 안에서 소수 의견도 존중하고 포용하는 원칙 있는 통합이 중요합니다.
저는 잘못한 거 있다면 뭐 같은 당에서 정권을 이어받았던 또 다른 당으로 정파로 정권이 넘어갔던 관계없이 잘못된 건 당연히 시정을 해야 되겠죠. 또 잘한 건 계승을 해야 되겠고요. 그러나 윤석열 후보가 가장 지금 취약점이라고 할 수 있고 공격받는 건 본인이 평생 특수부 검사로서 그리고 검찰총장까지 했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서 소위 적폐청산에 앞장섰던 장본인이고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떤 통합의 리더십을 발휘하기보다는 말하자면 복수 또는 정적을 치는 아주 독한 리더십을 보일 거다라고 국민들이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서라도 본인이 적폐청산의 장본인이었던 사람으로서 적폐청산을 내가 정권을 잡으면 하겠다, 뭐 이렇게 하면 플러스가 되는 거죠. 말하자면 악독한 그런 리더십의 상징처럼 되기 때문에 본인의 설사 정권을 잡아도 정권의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는 오히려 장애물로 작용할 것이다라는 점에서 오히려 더욱 그럴수록 자중하고 신중해야 되는데 적폐청산을 할 거냐라는 질문에 할 거다라고 그냥 이런 지하에 답변을 하는 걸 보면 역시 경륜이 짧다, 깊게 생각할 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이 아니라 검통령 하겠다 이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최대 적폐는 윤석열입니다.
후보인 주제에 벌써 대통령이 된 양 정치보복, 국민 협박을 하는 이러한 선전포고를 하는 윤석열 후보는 대통령 후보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우리 사회 기득권 세력의 사냥개가 되었습니다. 아니 망나니, 그것도 술 취한 망나니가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민주개혁 세력을 향해서 피비린내 나는 칼춤을 추어보겠다고 선전포고를 한 겁니다.
정치보복의 슬픈 역사를 국민들께서 지켜보며 피눈물 나도록 하는 것이 윤석열이 꿈꾸는 검찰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내일입니까?
이미 윤석열 후보의 머릿속에는 문재인 정부는 적폐고 불법 적폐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미친 사람 아니면은 저런 얘기를 해놓고 또 보복 아니라고 부인하는 이런 게 훨씬 더 비열하고 조금 공포스러워.
예. 아하. 한마디로 공개적인 정치보복 선언이라고 봅니다. 대선 후보가 죄도 없는 현직 대통령을 사실상 수사하겠다고 공언한 셈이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은 죄가 없지만 윤석열 후보가 당선되면 없던 죄가 생기는 꼴이죠. <laughs> 네. 제가 볼 땐 염치도 없고 신의도 없고 상식도 없는 정말 망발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만함의 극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상 지금 검찰에 있는 검사들은 다 윤석열 후보의 사실은 부하 직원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게 벌써부터 정권을 잡은 듯이 수사 지시를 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이죠. 사과를 하지 않으시면 중도층까지 다 떠나갈 겁니다.
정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불법 선거 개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이 적폐청산을 1호 공약으로 내걸었던 문재인 대통령께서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용어에 이처럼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것은 참으로 생경하고 의아한 장면입니다.
내가 하면 정의, 남이 하면 적폐라는 이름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면 적폐 청산, 남이 하면 정치 보복. 왜 이렇게 바뀌는 겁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기획사정 이런 거는 이제 좀 그만하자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특히 문재인 정부 당시에 가장 기억나는 것 중에 하나가 청와대 내에 캐비넷을 열어서 전 정부의 자료를 다 끄집어내서 이런 것도 다 사정의 자료로 삼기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은 안 된다. 검찰이 자율적으로 인지수사이든 아니면 누가 고소 고발을 한 수사이든 수사를 하는 것은 모르겠지만 청와대가 중심이 되어서 기획해서 하는 수사는 이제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 부분은 이게 저는 의견이 갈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위법한 거를 어떻게 놔두란 말이냐, 이 말도 맞는 말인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적폐청산을 할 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기획사정한다고 얘기 안 했어요. 우리가 일부러 하려는 게 아닌데 위법한 게 있는데 어쩌란 말이냐, 똑같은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그때 무슨 얘기했냐면 이명박 정부 공격하지 맙시다. 문재인 정부가 통합의 정치를 할 수 있는 좋은 찬스에 왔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을 했는데 만약에 MB 정부 때까지 하기 시작하면 집권 1년 차는 박근혜 재판하다, 집권 2년 차는 MB 재판하다 끝난다. 그러면 정권이 가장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에 이거 하지 않냐. 그리고 기획사정하라. 대통령은 그런 말씀 안 하시더라도 민정수석이 그쪽만 짝 쳐다보면 전국에 출세하고 싶은 검사들이 달려갑니다. 그리고 고소고발이 막 들어와요. 지금 만약에 그냥 청와대에서 우리는 모르는 일이고 위법한 거 한다 그러면 검찰이 나서서 울산부터 시작해가지고 원전부터 쭉 하다 보면 아마 2년 정도는 사정정국으로 보낼 거고 그게 지지율을 상당히 떠받칠 겁니다. 대신 2년 지나고 나면은 윤석열 정부도 한 일이 없어지는 거죠. 저는 이거는 좀 깊이 고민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뭐 저의 얘기는 잘못이 있는데 수사 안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전혀 아니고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에도 청와대나 민정이나 여기 특히 민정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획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예.
문재인 대통령만 해도 장학선 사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수사해라. 대통령 본인이 입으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들이 보기에 대단히 강한 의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랜 세월 동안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거나 심지어 은폐되어 온 사건들이 있습니다. 공소시효가 끝난 일은 그대로 사실 여부를 가리고 공소시효가 남은 범죄 행위가 있다면 반드시 엄정한 사법 처리를 해주기 바랍니다.
근데 장자연, 김학의 그리고 버닝썬 사건이 다 어떻게 되었는가? 다 흐지부지 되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통령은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일절 얘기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